사백삼십삼 장 찬송하십시오. 사백삼십삼 장. 사백삼십삼 장입니다. 귀하신 주여 날 붙드사 주께로 날마다 더 가까이 저 하늘나라 나 올라가 구주의 품 안에 늘 안기어 영생의 복 받기 원합니다. 봉헌할 물건 나 없어도 날마다 주께로 더 가까이 내 죄를 주께 다 고하니 주님의 보혈로 날 씻으사 눈보다 더 희게 하옵소서. 간악한 마귀 날 깨어도 주 예수 앞으로 더 가까이 이 세상 속한 그 허영심 도추한 생각을 다 버리니 정결한 마음 내게 늘 주소서. 이 세상 내가 살 동안에 주께로 날마다 더 가까이 저 배는 천국 나 들어가 한없는 복락을 다 얻도록 풍성한 은혜를 주옵소서. 아멘. 하나님 말씀 사도행전 십칠 장 십육 절에서 십팔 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십육 절입니다. 바울이 아덴에서 그들을 기다리다가 그 성에 우상이 가득한 것을 보고 마음에 격분하여 회당에서는 유대인과 경건한 사람들과 또 장터에서는 날마다 만나는 사람들과 변론하니 어떤 에피쿠로스와 스토아 철학자들도 바울과 쟁론할세 어떤 사람은 이르되 이 말짱이가 무슨 말을 하고자 하느냐 하고 어떤 사람은 이르되 이방 신들을 전하는 사람인가 보다 하니 이는 바울이 예수와 부활을 전하기 때문이러라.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은 살면서 어떤 때에 화가 나십니까? 어느 순간에 마음의 분노가 치밀어 오르십니까? 내 감정을 누군가가 자극할 때입니까? 아니면 나를 무시한다는 생각이 들 때입니까? 내가 원하는 대로 마음대로 되지 않을 때입니까? 사람은 감정이라는 정서가 있기 때문에 슬픈 감정도 기쁜 감정도 있지만 어떤 일에 대해서는 분노를 표출하기도 합니다. 쉽게 화를 내거나 잘 참지 못하는 것은 좋지 않지만 화를 내는 것, 분노하는 것 그 자체는 정서적으로 중요합니다. 너무 속으로 감추거나 숨기려 하면 마음의 병이나 육체의 질병으로 나타나기 때문입니다.
상대방과 심각한 다툼이나 욕설로 표현하지 않는 범위에서 자기 감정을 잘 통제하거나 다르게 표현할 필요는 있는 것입니다. 무조건 화내지 않고 분노를 막 참고 속으로 감추고 있는 데에서 결코 좋은 것은 아닙니다. 그렇지만 지혜롭게 잘 표현하는 것은 필요합니다. 사도 야고보는 야고보서 일 장 십구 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내 사랑하는 형제들아, 너희가 알지니 사람마다 듣기는 속히 하고 말하기는 더디하며 성내기를 더디하라. 그러면서 이십 절에 이렇게 말하지요. 사람이 성내는 것이 하나님의 의를 이루지 못함이라. 성경 어디에도 분노하거나 화를 내는 것을 옳다라고 말씀하지는 않습니다. 욥기서 오 장 이 절에 분노가 미련한 자를 죽이고 시기가 어리석은 자를 멸하느니라. 욥기서 삼십육 장 십삼 절에 마음이 경건하지 아니한 자들은 분노를 쌓으며라고 그렇게 말씀합니다. 잠언 십이 장 십육 절에는 미련한 자는 당장 분노를 나타내거니와 슬기로운 자는 수욕을 참느니라. 그렇게 말씀합니다. 분노를 잘 조절하고 통제할 줄 아는 지혜로운 삶을 살아가라고 가르치십니다. 사도 바울은 분노 대신에 오히려 기도의 손을 높이 들라고 말씀합니다. 디모데전서 이 장 팔 절에 그러므로 각처, 각처에서 남자들이 분노와 다툼이 없이 거룩한 손을 들어 기도하기를 원하노라. 그런데 성경에 보시면 때때로 하나님이 분노하시는 하나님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시편 칠 편 십일 절에 보면 하나님은 의로우신 재판장이시며 매일 분노하시는 하나님이시로다. 시편 팔십오 편 사 절에는 우리 구원의 하나님이여 우리를 돌이키시고 우리에게 향하신 주의 분노를 거두소서 그렇게 기도합니다. 왜 하나님께서 분노하실까요? 바로 우리 인간의 죄 때문에 분노하시는 것입니다. 범죄하는 인간을 보시고 안타까워하시고 슬퍼하시기도 하지만 때로는 분노하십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분노는 사사로운 감정의 분노가 아니라 죄에 대한 분노요, 죄를 짓게 만들고 타락시키는 사단 마귀에 대한 분노, 또 그 절대자 되시는 하나님의 심판을 염두에 두시는 분노라 하는 것입니다. 성경은 의로운 분노에 대해서도 말씀합니다. 인간의 죄에 대하여 분노하시는 것, 가식과 위선과 외식에 대한 분노, 또 하나님의 뜻을 저버리고 어긋난 길로 가는 인생에 대한 분노를 말합니다. 그 분노는 곧 깨닫고 회개하고 돌이키를 원하는 하나님의 마음, 주님의 마음이 담고 있다 하는 것입니다.
복음서에 보시면 예수님께서 딱 한 번 화를 내신 적이 있습니다. 언제인지 아십니까? 바로 성전에서입니다. 기도하고 하나님을 제사하는 거룩한 성전이어야 하는데 그 성전을 장사치를 만들어 놓고 타락시켰기 때문입니다. 당시 대제사장과 성전 제사장들이 장사꾼들과 결탁해서 제사 예배라는 종교적인 행위의 미명하에 엄청난 폭리를 취하는 그런 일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들은 제사보다 제밥에 더 관심이 많았습니다. 정말 순수한 마음으로 하나님을 찾고 절기를 지키며 예배하려던 많은 이스라엘 백성들, 성도들의 마음을 상하게 하였습니다. 하나님을 누구보다도 순수하고 헌신적으로 바르게 섬기고 본을 보여줘야 할 대제사장과 제사장들과 레위인들이 더 타락한 것입니다. 돈에 스스로 매수된 것입니다. 그것을 본 예수님께서 속상해서 화를 내시면서 그 장사치들의 모든 그런 것들을 다 뒤엎으시고 성전에서 내쫓으셨습니다. 상을 뒤엎고 비둘기 파는 자를 다 내쫓으셨습니다. 마태복음 이십일 장 십이 절에 보면 예수께서 성전에 들어가서 성전 안에서 매매하는 모든 사람들을 내쫓으시며 돈 바꾸는 자들의 상과 비둘기 파는 사람들의 의자를 둘러 엎으시고 그들에게 이르시되 기록된 바 내 집은 기도하는 집이라 일컬음을 받으리라 하였거늘 너희는 강도의 소굴을 만드는도다 하시니라. 이 마태복음 이십일 장 십오 절에, 십오 절에 보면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 예수께서 하시는 이상한 일과 또 성전에서 소리질러 호산나 다윗의 자손이여 하는 어린이들 보고 노하여라고 그렇게 말씀합니다. 오늘 십육 절 본문에 보시면 사도 바울이 아덴에서 디모데와 실라를 기다리다가 그 아덴이라는 성에 우상이 가득한 것을 보고 마음에 격분하여라고 그렇게 말씀합니다. 여기 격분하다는 말이 파록실로 하는 말인데, 파록시노 하는 말인데 자극시키다, 분개하게 하다, 경멸하다 하는 뜻입니다. 당시 아덴은 문화와 예술과 철학의 도시였습니다. 최고의 지성인인 철학자와 예술인들이 모여 살고 있던 도시입니다. 그야말로 엘리트 중에 엘리트들이 살던 그런 도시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히려 그들은 더 많은 우상을 섬기고 있더라는 것입니다. 온갖 형상을 한 조형물을 만들어 놓고 각종 이름의 신들의 이름을 붙여서 섬기고 있었던 것입니다. 여러분, 참 아이러니가 아닐 수가 없습니다. 당시 최고의 석학들과 철학자들이 모여있고 학문과 예술을 논하고 철학을 논하는 그 도시에 어떻게 우상이 이렇게 난무하고 우상 숭배가 그렇게 더 많을 수가 있느냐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뭘 생각하고 깨닫게 됩니까?
타락한 인간의 마음에는 문화나 사상이나 철학, 예술이 오히려 그 지성을, 그 지성이 영성을 더 타락시키더라는 거예요. 더 영적으로 어둡게 만들고 하나님을 더 바로 섬기지 못하게 하더라. 우상을 오히려 섬기더라는 거예요. 많이 배우고 학벌이 좋다고 하나님을 더 찾고 섬길 것 같습니까? 많은 부와 권세와 명예를 가지고 있다고 하나님을 더 신실하게 경외하고 믿는 사람이 더 많아질까요? 결코 그렇지 않습니다. 여러분, 오히려 많이 배운 학벌을 가진 사람들, 뭐 정치인들, 경제인들이요, 더 무당 찾아가고 전보러 다니는 일이 많잖아요. 더 우상 섬기고요. 요즘 병원에 이런 데 가보면 억수로 장사 잘 되는 병원에 가면 막 병원 문에 부적 붙여놓고 막 그런 게 많더라고요. 참, 다 많이 배우고 뭐 의사고 판검사고 뭐 경제인이고 정치인인데 부적 붙여놓고 우상 숭배하고 뭐 미신 믿고 점치고 이런 사람이 많은 거예요. 그러니 뭐 학벌, 뭐 지성, 철학, 학문 이거하고 신앙하고는 별 상관이 없다는 걸 알게 됩니다. 바울이 이 아덴 사람들이 이렇게 했다는 걸 봤는 거예요. 그래서 마음에 의로운 분노가 일어났습니다. 그 의로운 분노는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죽으심과 부활을 증거하고 싶고 전도하고 싶은 뜨거운 열정으로 나타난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십칠 절 보세요. 회당에서는 유대인과 경건한 사람들과 또 장터에서는 날마다 만나는 사람들과 변론하니 그랬습니다. 안식이 되면 회당에 가가지고 유대인하고 그 경건하다는 사람들하고 계속 복음 전하고 논쟁하고 또 막 길가에서, 그러니까 사람들이 공공으로 모이는 장소에서 사람 만나는 사람들마다 막 가슴이 불이 타가지고 이런 우상 섬기지 말라고 예수 믿으라고 막 전한 거예요. 이렇게 변론하다는 말이 디알레고마이 하는 말인데 설교하다, 철저하게 말하다, 대화하다, 토론하다, 논쟁하다는 뜻입니다. 바울이 그들에게 막 설교를 하고 예수 그리스도가 누군지, 우리 죄에 대해서, 예수님의 죽으심과 부활에 대해서 막 외치고 가르치고 토론하고 막 설득하고 막 엄청 분주하게 다닌 것입니다. 특히 그 중에 이 당시에 그 헬라의 철학의 두 축이라 할 수 있는 에피쿠로스 철학학파와 스토아 철학학파자, 그런 철학자들과 서로 변론했어요. 십팔 절 보세요. 어떤 에피쿠로스와 스토아 철학자들도 바울과 쟁론할세 어떤 사람은 이르되 이 말장이가 무슨 말을 하고자 하느냐 하고, 어떤 사람은 이르되 이방 신들을 전하는 사람인가 보다 하니 이는 바울이 예수의 부활을 전하기 때문이라. 아멘.
인간의 쾌락을 최고의 선으로 여기던 그런 철학학파가 에피쿠로스예요. 예. 인간에게 철학이 가장 선이다. 아, 쾌락이 가장 선이다. 인간은 즐기며 살아야 된다. 뭐 이런 걸 주장해요. 그리고 인간은 정반대로 이런 쾌락을 즐기면, 즐기면서 살면 안 된다. 금욕주의, 모든 것을 금욕해야 된다. 그걸 최고의 가치로 여겼던 학파가 스토아 철학파들이거든요. 이런 사람들과 서로 변론한 거예요. 근데 이 사람들 중에 몇몇 사람은 바울을 조롱하면서 이 말짱이라고 그렇게 말하고, 야, 또 다른 이방신을 전하는 뭐 그런 어떤 종교 전파장갑다 그렇게 폄하하면서 바울이 전한 예수의 복음에 대해서 제대로 믿거나 받아들이지 않더라는 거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바울은 뜨거운 마음을 가지고 복음을 받아들여야 한다고, 예수 믿고 구원받아야 한다고 그렇게 설파했던 것입니다. 다음 주 오월 십팔 일 목요일 날 우리 교단에서 그 전도 세미나를 합니다. 그 남부교회에서 하는데 그 시간이 되면은 좀 가서 그 이렇게 전도 세미나 듣고 복음에 대한 그런 도전도 좀, 전도에 대한 도전도 좀 받았으면 좋겠다 싶어요. 밥도 주고 선물도 준답니다. <laughs> 그 우리 교인들 좀 몇 분이 가셔서 같이 강의도 듣고 아, 어떻게 전도를 해야 되는가 하는 그런 어떤 전도에 대한 도전과 방법도 배우는 그런 시간 됐으면 좋겠어요. 오월 십팔 일 목요일입니다. 그 시간 되시면 같이 꼭 가면 좋겠어요. 오늘 이 새벽에 주시는 이 말씀들을 보면서 우리가 뭘 생각하고 기도해야겠습니까? 주님, 사사로운 감정이나 자존심 때문에 참지 못하고 욱하고 화를 내거나 분노를 터뜨리지 않게 하옵소서. 주님, 감정 표출을 사람을 정죄하거나 미워하는 마음이 아닌 다른 방법으로 잘 통제하고 조절하고 표현할 수 있는 지혜를 주옵소서. 여러분, 화가 나는 건 분명히 우리 인간 속에 있습니다. 근데 그거를 다른 사람에게 정죄하거나 싸움의 표현으로 나타난 게 아니고 그걸 잘 성화시켜서 내 감정을 잘 통제하고 다른 방법으로 표현할 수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세 번째로 의로운 분노를 나타내되 영혼을 불쌍히 여기고 복음 전할 수 있는 마음으로 그렇게 해달라고 그렇게 기도하는 이 새벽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각자 기도하시다가 돌아가시기 바랍니다.